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수도 천성처럼 실제 물이 쌓이면은 개천이 되고 개천이 쌓이면은 강이 되죠. 이 개천이 쌓이면은 해가 이루어지죠. 해성이 되죠. 그러니까 개천물이 또 쌓이면은 바다가 돼버려요. <laughs> 바다가 되죠. 그리고 국민들의 원성이 지금 높습니다. 지금 구름이 가렸다는 이 말은 태양이 있으면은 구름이 이렇게 가려버렸죠. 이 구름이 뭡니까? 구정치인이야. 이 국가의 구정치인들이야. 이 구정치인들이 해양을 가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저 사람들한테 피해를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세계 12국으로 부자 나라입니다. 세계 230개 국가 중에 12, 11위에 들어가 경제 대국입니다. 그런 나라가 우리 국민이 지금 겪고 있는 거는 말할 수가 없죠. 이래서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이 태양이 있는데 태양을 구하러 다니는 거야. 그죠? 태양이 있는데 태양을 구하러 다니니까 어떤 현상이 오겠어요? 태양을 가지고 있으면서 태양을 구하러 돌아다니는 거야. 태양을 구할 필요가 없어. 불용구태라. 그러니까 태양을 구할 필요가 없는데 우리가 태양을 구하느라고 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은 태양이 없는 줄 아는데 실제는 구름이 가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전부 어떻게 보면은 불용 우리는 행복을 구할 필요가 없어. 모든 인간들이 행복한 거야. 행복한데 행복을 어떤 사람이 독식을 해서 가져가 버린 거야. 맞죠? 그러니까 우리는 행복의 바다에 있어. 근데 행복의 바다를 못 보게 눈을 가리고 있는 거야. 그런 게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행복의 바다에 실제 와 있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암이 걸려가지고 어떤 부자가 암이 걸려가지고 내일 모레 내일 모레 하고 밤에 잠을 못 자고 진통제를 막 먹고 간신히 숨을 쉬고 간신히 숨을 쉬고 살아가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돈이 없고 단칸방에 살 때, 그때 건강했을 때가 행복한 거예요. 아프기 전에는 그게 행복인지 불행인 줄 알았어. 지금 자기 잘 사는 게 행복인 줄 알았어. 암이 딱 걸려가지고 죽을 날이 다가오니까, 야, 내가 돈이 하나도 없을 때, 그때 단칸방 살 때 돈 때문에 그렇게 고생하고 불만투성이고, 그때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밥맛도 좋고, 그래 안 그래요? 아주 행복했던 시절이야. 나는 그때는 그걸 행복인 줄 몰랐어. 이제 죽을 때가 돼 보니까, 야, 내가 가난한 그 시절이 행복했구나. 그때는 몸이라도 사지가 멀쩡했다. 그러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환경에 들어가면은 그걸 비로소 깨닫게 돼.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행복을 다 가지고 있어. 다 가지고 있어. 근데 이 행복을 어떤 세력이 가지고 갔죠? 이걸 가지고 간 사람이 있어. 이거를 행복을 가져가고 뭘 줬어요? 응? 아니, 양대가리를 걸어놓고 말이야. 맞아요. 양대가리를 떡 앞에서 제시해놓고 뭐 준다고? 개고기를 준다 이 말이야. 양도고요. 아니, 양대가리 걸어놓고 개고기를 주는 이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는 이 행복을 도둑질 당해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주 쉬운 이야기죠? 아주 쉬운 이야기야. 그런데 또 우리는 양대가리를 개고기인 줄 모르고, 알겠죠? 이 양대가리 양고기 먹으려고 했는데 개고기를 주네. 근데 처음에는 양대가리를 걸어놨어. 그 양이 이름 있는 정당들의 그들이 내놨는 아주 번듯한 사람들이야. 그들이 혁명을 할 수 있을까? 그들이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돌려줄까? 지금 우리는 그쪽으로 지금 질주하고 있어요. 여론조사? 나라를 구할 본태양한 여론조사 넣어주나? 안 넣어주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몸부림치고 있죠? 지금 내가 후보다 보니까, 대통령을 나갈 사람이 보니까 마음대로 말을 못해. 선거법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들 이제 눈치챘죠? 이번에도 요 양한테 속는 거야. 또 뭘 해준다 뭘 해준다 아주 지지율이 그냥 무한대로 올라가. 이야, 우리나라 국민 고생 좀 더 해야 되겠다. 하늘에서 그런 국민한테 과연 이거 복을 줘야 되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어느 누구도 허경영을 여론조사 내라 이러 들고 일어나질 않아. 그 나는 그때까지 가만히 있는 거야. 알겠죠? 도대체가 어떻게 하든 허경영만 빼고 다른 사람들은 다 여론조사 넣어주면서 허경영을 싹 빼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떤 앞으로 큰 일이 일어나겠죠?
60세를 넘으면 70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1억 원, 출산하면 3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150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